안녕하세요 여러분, 바하소입니다. 해당 영상은 스페셜 선데이에 촬영되었습니다. 일단은 보스부터 치러 가보죠.
Nope.
아니 잠만, 저거 왜 저래? 아니 어, 어디가? 정말 사라지는 거니? 정말로? 아니 여러분, 저거 쿨까지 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그래도 이번 패치에 고쳐졌겠죠? 아니 진짜 기분만 나쁘네. 그냥 프리 유기할까? 이게 대체 뭐야? 진짜 메이플이 유기한 직업인데 내가 왜 키우고 있어? 프리님 믿고 있었습니다. 진짜 너가 최고다. 너를 키우기 시작한 건 나의 최고의 선택이야. 바로 팔아주도록 합시다. 극한의 이득 중이라 저희 서버 시세의 최저가에 팔아줬어요. 그럼 이제 스페셜 선데이 즐기러 가볼까요? 먼저 드랍용 어빌리티 뽑아줄게요. 어빌 보스는 이미 완성이 되어 있어요. 패시브 보공 상추데미 종결이라고 하지만 전투력 뻥튀기는 보공 첫 줄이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어? 근데 이건 보스용 어빌 하나 더 만들까요? 둘째 줄 법지도 기존 어빌보다 더 수치가 높게 나와줬어요. 세 번째 줄은 다음에 뽑는 걸로 합시다. 드랍용 이십 퍼센트도 마무리. 그리고 이제 헥사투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구매해줄게요.
오, 시작이 좋은데요? 첫 줄 사 렙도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요. 이제 하나만 더. 아니, 이거 오 렙은 찍혀야 이벤트에 참여하는 거라고. 하, 정말로 빨리 오 렙이 찍혔네요. 그래도 괜찮아. 남은 거 두 개 중에 하나만 붙어도 기분 좋을 것 같아. 그냥 저 이벤트 참여 안 하고 조각만 비싸게 주고 산 사람 됐는데요? 그래도 뭐 괜찮아. 사실 안 괜찮아. 화가 나서 약간의 도파민이 필요해졌어요. 가볍게 커포링에 투자를 해봅시다. 에디 에픽 주문서를 발라서 두 줄 뽑아줄 겁니다. 수액큐가 부족하네요? 아즈무스를 다 털었는데도 부족해요. 스웨큐 가격 점점 올라가는구나. 보스에서 나오던 시절이 좋았는데 지금은 게다가 카르마라는 족쇄까지 있어서 불편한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spec up 했으니까 전투력 한번 봐볼까요? 난 왜 항상 이런 식이지? 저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불편하니까 육천만 찍어줍시다. 어디 보자. spec up 할게. 아니, 이 반지는? 명큐를 이백 개 박았는데 주스택 이십일 퍼센트도 나오지 않는 전설의 반지? 오늘 이십일 퍼센트 보내줍시다. 물론 제 돈 말고 무료로요. 헷. 진짜 끝까지 이십일 퍼센트 안 주네요. 일단 만족합시다. 후, 이제 플레임위자드 육천만 돌파! 씨다 씨!
이제 목표까지 이천만 정도 남았어요. 해방 전에는 끝내고 싶은데 도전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